가지게 할 정도로 올여름만큼은 이런 걸로 조금 시원하게 나보시는 건 어떨까 싶네요. 고객님 저도 입었어요. 저도 요거 화이트 컬러 요거 슬쩍 입었거든요. 근데 요거 그냥 보이더라도 괜찮겠더라고요. 그리고 이런 원피스 딱 입었을 때 문제가 뭐냐면 여기가 확 파였잖아요. 이런데, 이런데 때문에 저는 정말 따로 탑을 사서 받쳐 입은 적도 많았어요. 그냥 슬쩍 보이더라도 민망하지 않으니까. 그리고 제가 팔을 막 이렇게 움직이는데도 딸려 올라가지 않으니까 이런 게 굉장히 좋았거든요. 가슴의 볼륨까지 그대로, 그대로 살려주는 요런 느낌. 그리고 또 하나, 요게 박스가 가요. 더라고요. 갑자기 막 체온이 확 올랐다가 막 확 식었다가 땀이 확 났다가 막 왔다 갔다 하는데 이런 거 선물하시면 너무 좋아하시지 않을까. 자, 오늘 저희 롯데 원티비에서 정말 스펙 훌륭합니다. 예, 훌륭한 풍기 인견의 편할 속옷 필요하시죠? 그리고 뭔가 조금 옷을 입기 애매한데 얇아져서 막 비치고 막 보이고 탑까지 받쳐 입자니 그것도 조금 답답하고 번거롭고 모든 거를 한 번에 해결할 수 있는, 예, 고객님 란주를 보여드릴 텐데요. 일반적인 란주가 아니라 어우, 그냥 바람이 그냥 다 시원하게 들어올 것 같죠? 그러면서 소재까지 이렇게 낭창낭창하게 고객님 풍기 인견입니다. 예, 내 온몸을 두르는 여기에 풍기 인견으로 해서 그렇잖아요. 순간적으로 내 맨살을 닿자마자 청량감을 준다는 그 소재로 시원함과 우리 가슴의 모양까지 아름답게 다 받쳐드릴 거예요. 어, 그냥 저는, 예, 보기만 해도 그냥 예전에는 사실 이런 호스트 최웅남인데요. 어, 아까 이수정 씨 호스트가 잘 간략하게 말씀드린 것처럼 저스트 마이 사이즈 방송 최초로, 예, 날씨 많이 더워지고 있잖아요. 여름하면 떠오르는 대표적인 소재.
되게 많다고 방송했던 적이 특히 이런 프리미엄 라인은 없어요.
맞아.
그러니까 일반 어 라이크라 이 지금 보시는 요 음, 우리가 알고 있는 Just My Size, 믿을만한 Just My Size 입어보고 기절했잖아요.
진짜.
숨을 이렇게 쉬어요. 이게 지금 이게 일반 블루가 아니에요.
어, leopard blue.
약간 약간 블루베리 느낌도 살짝 나는 건강.
어, 어.
아, 이거 너무 편해요.
진짜요.
여러분, 이거의 세트 팬티인데 이거 잠깐만 요 느낌, 요 느낌도 너무 좋고요.
음, 음. 음.
저는 지금 제 옆에 맞고 있는 요 색상
요거 리빙 코랄 색깔.
올해 완전 트렌드죠.
응.
제가 방송 들어오기 전에 아침 방송을 하고 기절하고 한숨 잤어요.
음. <laughs>
이십 분을 잔다는 게 두 시간을 잤어요.
저희가 찾아 헤맸습니다.
네, 이거 입었어요. 어찌나 잠이 잘 오든지 너무 편하니까.
응.
요겁니다. 여러분 이거 보이세요?
음.
요게 리빙 코랄인데 이게 Just My Size coral이에요.
수정 씨, 아, 근데 그냥 예쁜 게 아니라 이렇게 건강하고 똑똑하고 그러면서 편하면서 예쁜 게 없어요.
음.
지금 보시는 것처럼 얘가 하이밴드. 이게 무슨 일이야? 왜 란제리 세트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왜 다 숲이야?
음.
왜 나무에 브래지어가 걸려있어?
팬티 나무가 있어요. <laughs>
왜 지금 보는 것처럼 이렇게 나무에, 나무에 속옷이 걸려있어?
음?
이거.
이 컬러도 진짜 예뻐요.
음.
이거 진짜 예뻐요. 린.
원시시대, 근세대, 뭐 중세하고 다르게 그 자연을 기가 막히게 이용하는 거죠.
음.
그게 명품이 추구하는 진정한 프리미엄이에요. 어, 진정한 프리미엄은 절대 화학적인 소재에서 끝이 오지 않습니다. 끝은 자연에 있어요. 최고급 다이아몬드 수억만 년, 칠십만 년 전, 삼십억 년 전에 자연의 압력, 고열, 고압으로 만들어집니다. 실크, 최고급의 실크는 가장 좋은 기후에서 만들어져요. 최고급의 Sea Island cotton이나 수피마 코튼도 결국에는 좋은 자연환경에서 만들어져요. 그리고 돈 정말 많은 사람들이, 명품 회사들이 그런 소재를 사다가 입어요.
그죠.
정말 돈 많은 사람들이 정말 좋은 자연의 소재의 란제리를 입습니다. 에이치비아이사 백십구 년 된 회사예요. 항상 해마다 혁신을 합니다. 제가 이번에 또 한 번 기절을 했어요.
진짜 기절. <laughs> 정말.
생각하지도 못했어요. 수피마만으로도 되게 만족했었어요.
음.
프리미엄에 프리미엄 소재를 입는다. 지난번에 제가 저스트 마이 사이즈 프리미엄 무슨 란제리 라인, 프리미엄 라인 골드라벨 그거 방송 한 번, 저 한 번밖에 못했어요.
음.
다 완판돼가지고 라이브 방송 못하고 재방송이죠. 그러니까 라이브 방송 일부 편집해서 그냥 틀었어요.
음, 맞아요, 맞아요. 어.
그냥 물건이 없으니까. 제가 이렇게 생방송을 어떻게 물량이 없으니까 생방송으로 주문을 막 받을 수가, 한 번 수입된 걸로 끝났습니다.
음.
이 상품은 이천십구 년에 아예 딱 한 번만 수입이 돼요. 오늘 방송으로 완판이 되면 이것도 재방송밖에 될 수 없어요.
정말. 예.
어, 혹시 저스트 마이 사이즈의 프리미엄 라인을 입어보신 분들은 고민하지 않고 입으실 필요, 고민하지 않고 입으실 수 있어요.
음.
이거가 지금 약간 바닥으로 안 떨어져?
어.
바닥으로 안 떨어지고 여기 윗가슴에 있는 거야.
왜냐면 여기가 공간이 있으니까.
어, 여기가. 근데 이 친구는 지금 저희가 딱 입고 있는데 제가 지금 이렇게, 저는 저스트 마이 사이즈 방송할 때는 그냥 얘를 하나의 저의 그냥 옷을 이렇게
밀착이에요. 완전 밀착. 음. 근데 이렇게 보면은 진짜 디, 드레스 안에 들어가 있는 디자인 같아요.
이게 딱 이렇게 딱. 그리고 뒤에 보시면 등 봐, 등.
어. 와, 이거 매끈한 거 보이세요? 아니, 뭐 이렇게 깨끗해요? 아니, 나이를 안, 군살 어디 갔어요?
이거 봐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뭐야, 너무 신기하잖아. 음.
근데 중요한 이게 다 뭘로? 이렇게 되는 거예요.
시원하게 이렇게, 이렇게.
디자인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자, 요게 지금 블루 컬러예요.
음.
블루 컬러고 그 다음 코랄.
코랄 진짜 예뻐요. 더워 보이는 느낌이 아니라 <laughs> 시원한 코랄이더라고요.
이거를 주문 못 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이실 거예요. 왜냐하면 수입이 더 안 되니까. 이천십구 년에 단 한 번만 수입이 되고 이 방송을 못 보신 분들, 혹은 집에 있는 란제리가 있으니까 아까워서 못 사신 분들, 어, 여자들이 그런 경우가 많죠.
음. 아. 아, 그죠.
근데 이걸 사신 분들은, 입어보신 분들은 이거 수입 또 왜 안 하냐고 난리 나실 거예요. 근데 일반 소재보다 너무 비싸요. 여러분, 화섬은 마구마구 찍어내면 돼요.
그죠. 그거 있고요. 지금 거의 뭐 사백 번 넘게 주문 전화를 주고 계신데 날씨가 빨리 더워진 만큼 물량 버티고 있을 때 쇼핑하셨으면 좋겠어요.
음, 싼 란제리도 많아요. 칠만 구천 원, 팔만 구천 원.
또 확실히 다르잖아요.
구성을 저쪽으로 넘어가 볼까요?
예.
옷에 저 블루가 은은하게 데님이랑 같이 배어져 나오니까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시원해 보이지 않아요? 일부러 저는 좀 날씨가 계속 더워지니까 요 블루 컬러를 골라서 입었어요. 근데 살짝 이렇게 셔츠 같은 거 이렇게 풀잖아요. 린넨 셔츠 같은 거 입었을 때. 근데 가-, 약간 이제 보통 보였을 때 민망해지는 속옷들이 있는데 그냥 살짝살짝 보이더라도 안에 그냥 마치 뭔가 요런 약간 이제 더블 밴드 느낌 때문에 아, top을 받쳐 입었나? 약간 그런 느낌이라서 민망하지도 않고요. 여기를 이렇게 쫙쫙쫙 당겨주니까 제가 지금 L컵이에요. 제가 L컵임에도 불구하고 요 라인들이 이렇게 쫙 그대로 밀착, 밀착. 근데 바람은 어찌나 시원하게 들어오는지 가볍고 경쾌하게 입으실 수 있는 이게 제 승, 예, 소재의 승리인 거죠. 요거 블루 컬러까지 다 가져가시네요. 시간 이제 십오 분 남았습니다.
지금 이천오백 분에서 삼천 분 넘어가시고요. 우리 모델분들이 그냥 겉옷에다 툭 걸치셨는데 보여줘도 아무, 그러니까 사실 여기 이 지금 보신 Just My Size는 이십 대 직장인들이 제일 좋아한대요.
음.
편한 거죠.
응.
지금 이분들이 지금 이렇게 예쁜 원피스 보세요. 이십 대 직장 여성분들이 이렇게 화이트에다가 이렇게 이렇게
음, 음. 살짝 비춰도 괜찮죠? 레이스가 막 과하게 야한 게 아니잖아요. 그리고 등 쪽에 이게 널찍하게 들어가서 아까 막 어깨 막 이런 거 아픈 거 얘기하셨는데 저는 약간 굽은 등인데 그게 펴지는 느낌까지 있더라고요.
A컵은 또 이렇게 기본적으로 이렇게 편한 란제리, 우리 지금 모델분 입으신 게 요거예요. 블랙. 아우, 사우나에서 딱 이런 블랙 입은 여자 딱 재킷을, 화이트 재킷을 벗었어. 화이트 재킷을 딱 벗었는데 이런, 이런 수입 란제리 티 따는 것도 이거 너무 매력 있을 것 같아.
오.
근데 안쪽에 지금 A컵도 이렇게 십오 밀리미터 볼륨 패드가 이 안에 장착돼 있어요. 그러니까 편한데도 볼륨이 다 장착돼 있어요.
음. 여름엔 필요하죠.
어, 요게 지금 블랙 컬러고, 그 다음 우리 원피스 입은 모델분이 입으신 게 요게 블루인데 웅남 씨랑 같은 색 입으셨어요.
네, 저랑 같은 색 입었는데 요, 요 컬러를 지금 입고 계시거든요. 요 살짝 어깨끈이 보이잖아요. 근데 보이더라도 예쁘지 않아요? 여름에 오프숄더나 요런 민소매 같은 거 입을 때 어, 맨날 브래지어 끈 보여서 어떻게 가리드리냐고 안 그러셔도 되세요. 약간 오히려 경쾌해 보이고 젊어 보이는 느낌까지 있어요. 예쁘죠?
이렇게 해서 지금 네, 저희 모델분들
이렇게
플레이팅을 해서 먹어라.
나를 위해서.
나를 위한 요리를. 작은 거에 투자를 하시는 것이 훨씬 더 현명하십니다. 속옷이에요. 언더웨어는 좋은 거 입으세요. 고객님. 골드 에디션입니다. 골드 에디션. 살짝 살짝.
아,
저도 아이 둘렀어요.
예.
저 아이 둘렀어요. 가슴이 어, 볼륨이 없는 스타일이 아닌데요.
음.
벌어지고 꺼져요. 벌어지고 꺼져요. 그것 때문에 미치겠어요.
처지죠.
근데 얘는 눌러줘요. 눌러줘요. 그리고 이게 라이크라 레이스예요. 너무 예쁘지 않아요? 살짝 살짝 이렇게 비춰지는 거. 그리고 끈도 두꺼워요.
넓.
어린 아이들이 입는 얇은 거 어깨 짓누르는 거 절대로 아닙니다. 자, 지금 매진이 너무 빨리 나올 것 같고요. 자, 천 세트 가까이 나간 상태. 저희 잠깐 지금 제가 입은 거 살짝 보여드릴까요?
음, 핑크. 여자들은 알아봐요. 저 여자가 수입을 입었는지 아닌지.
어. 그쵸? 팔, 오, D 매진. D컵 전부 다 매진. 뜨는 거 진짜 저는 기가 막히게 이게, 이게, 이게 너무 좋았어요. 이게 너무 좋았어요. 이게 너무 좋았어요. 근데 이게 바인딩이 없으면 안 돼요. 바인딩이 없으면 안 돼요. 가슴 볼륨이 없는 편이 아닌데 골이 안 생겼어요. 저는 항상 그랬어요. 근데 얘는 잡아줘요. 편안하게. 편안하게 잡아주고 이끌어주고 버텨주고 어떤 각도에서든 내가 정말 소중하게.
어? 음?
어, 결혼을 하고 나서 엄마가 제 속옷을 다루지 않은 순간부터는 제 속옷을 제가 다뤄야 되죠.
음.
음. 빨래를 막 하고 빨래더미에서 내 속옷을 딱 남편이 봤을 때도 저희 집 아들이 봤을 때도 부끄러움이 없어야 돼요. 그게 고객님 자존감입니다. 아주 작은 볼륨 골이 고객님 가슴에 이 볼륨이 꺼지지를 않잖아요.
흔들리지 않죠.
이게 뜨기라도 뜨, 떠요? 안 떠요. 안 떠요. 뜨지를 않아요. 이건 계속 보여주고 싶은 브라이죠.
여자가 아는 브라. 그죠?
언더웨어는 정말 고객님, 고객님이 아마 느끼시겠죠?
예.
방송을 보시면서 느끼시겠죠? 오, 저 브라는 조금 다르네.
음.
좀 다르네. 많이 달라요. Just My Size 중에서도 가장 최고. 자, 구십 비. 어, 지금 일 분 넘게 대기, 이 분 가까이 대기를 하십니다. 오늘 끝이에요. 생방송 오늘로 끝입니다. 수량 다 나갔어요. 원하시는 분들 아주 조금만 가져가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음, 고민하시면 안 사셔도 괜찮아요. 하지만 나는 올해 나만을 위한 작은 자존감을 하나 챙겨야겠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꼭 입어보세요. 고객님을 위한 소수의 고객님, 브이브이브이, 브이아이피 고객님들을 위해서 딱 한정된 수량만 가지고 왔습니다.